이어서
그 차기 회장이에요.
예, 반갑습니다.
예, 충성 대의장님 3사입니다.
아이고.
별별 사람이나 뭐.
궁금하시는 분은
아이고, 반갑습니다.
다음은 장교당가
예.
예,
장교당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장교당가 먼저
인원이 그 마이크를 받아야 돼서.
먼저
네.
네, 지금 차량으로 도착, 버스 이외에 개별적으로 오신 분이 지금 저쪽에.
네, 비가 저기 딱 그쳤네요. 선배님.
필승 청주에서 받아서 청주에서.
김은지 실장님, 지중해 과장님,
국방부에 잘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경실님께서 어제 그 기도를 너무 많이 마지막에
감사합니다.
관리
원망 많이 했습니다.
불편한 몸을
뭐 이따가 인사드릴게요.
아픈데 와줘서 고마워.
아유.
대한민국 ROTC 영웅 기념비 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서서 전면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도우사 대한 사람 대한민국 길을 보존하세.
다음은 다음은 일기 동기회입니다.
반갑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외에 11기 유동춘 회장 감사합니다. 네. 김춘호 수상님, 민경묵 수상님, 김보영 간사님 인사했습니다. 차렷 경례! 맞았습니다. 기를 받아가면서 이 기념비를 하부도 선정해서 20화상과 후배들의 귀감이 되고자 하는 영웅 선정 프로젝트입니다. 이것은 미래의 후배들에게 명예심과 자긍심을 고취하게 한 목적으로 세워진 것입니다. 1월 15일 날 최초 보고와 이어 차인태 중앙회장님을 건립위원장으로 추대하였고 최영도 중앙회장을 고문으로 추대하여 위원 간의 회의를 5회에 걸쳐 실시했고 최종적으로 8월 22일 날 ROTC 1회의 영웅상은 일기 동기회로 만장일치로 결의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일기 동기회는 ROTC의 태동이고 월남전에 참전하였으며 장학재단의 효시가 되는 그러한 큰 의미 있는 기수가 되겠고, 특히 전역 후에 국가 사회 발전을 위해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과학 전 분야에 대한민국과 국가 발전에서 많은 공헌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임관 60주년을 맞이하는 올해는 당연히 일기 선배님들이 영웅상을 받는 것이 당연한 저희들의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이후에 현장 토의를 했고 최종적으로 오늘 기념식을 건립하게 되었습니다. 총 예산은 5,335만 원입니다. 이 예산은 중앙위의 사업비가 아니고 20기 총동기에서 17반 모은 그동안 기금과 한진우 중앙회장의 개인 사비를 털어서 오늘 행사를 하게 됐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간단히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새벽까지 비가 많이 내리고 그런 상황이라 사실 걱정 많이 했습니다. 오늘 행사가 우중에 이루어지지 않을까, 야외에서 하는 행사이기 때문에 걱정을 많이 했고, 오늘 지금 현장에 와서 보니까 이 행사하기 전까지 학교에서는 여러 가지 수고를 하신 것 같습니다. 지금 올라오면서 이 빨간 카페트를 밟는데 발이 쑥 계속 들어갑니다. 이게 지금 이게 질어서 그렇겠죠? 그만큼 이제 바로 얼마 전까지 비가 왔었고, 그런 와중에 이런 행사를 준비한 오늘 우리 아까도 소개했지만 권영현 학교장님을 비롯한 우리 학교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뜻깊은 우리 일기 선배님들이 많이 오셨는데 28분이 와 계시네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우리 ROTC의 진정한 영웅이신 우리 일기 선배님, 또 우리 일기의 대표 우리 최경식 회장님을 비롯한 많은 분들께 오늘 함께 감사드립니다. 이 행사를 할 수 있게, 또 사실은 행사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선정하는 과정에 굉장히 많은 얘기들을 나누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그때그때 애로사항이 있을 때마다 교통정리를 잘해주신 우리 차인태 건립위원회 위원장님께도 이 자리를 통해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아까 경과보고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난 12월 27일 제가 22대 중앙회장으로 취임하면서 이 사업은 제 판단하에 후배들과 선배를 연결해주는 하나의 중요한 고리가 될 수 있는 사업이라 이렇게 판단을 했고, 60년을 우리가 뛰어넘는 그러한 선배와 후배가 이어지는 그런 사업이 될 수 있겠다. 지금 훈련을 받는 이곳 우리 ROTC 후배들, 후보생들이 여름, 겨울 훈련을 받고 있을 때 그들에게 이렇게 훌륭하신 선배님들이 계시다는 것을 이렇게 남겨놓는 것은 훈련을 받는 후배들에게는 좋은 본보기가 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이번 이 사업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발전해서 후배들에게 계속 뜻을 전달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27일 날 그때 얘기한 사업 중에 4대 사업이 사실 핵심 사업인데 명예의 전당 확장 리모델링 사업, 일기 선배님 동기회 사무실을 이전해 주심으로 인해서 저희들이 확장 리모델링을 할 수 있었고, 그 사업을 완료하고 동시에 정보화 사업을 완료를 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없지만 27기 김동수 수석부회장이 자기 회사의 많은 비용을 감내하고 또 인력을 투여해서 정보화 사업도 완료를 6월 1일 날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사회공헌단을 출범을 시켰는데 저희 ROTC 24만 명이 되었습니다. 국가에서 보면 대학을 나오고 군을 장교로 나온 우리 ROTC 조직이야말로 그 위상이 저희들만의 조직이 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이 원하는, 또 저희가 스스로가 생각할 때 대한민국 ROTC의 위상에 걸맞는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사업을 할 수 있는 조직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사회공헌단은 사단법인화돼서 내년부터 더욱더 그와에 어울리는 그러한 ROTC 위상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해 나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 세 가지 사업 플러스에서 오늘 영웅 프로젝트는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좋은 뜻깊은 이러한 사업을 할 수 있게 돼서 다시 한번 기쁘게 생각하고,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20기 동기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혼자라면 아마 할 수 없었고 그 많은 재정적으로 동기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그래서 제가 원했던 사업을 완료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항상 곁에서 또 요즘에는 중앙회 사무국의 오찬을 또 해주기 위해서 와줘서 동기들이 힘을 보태주는 바람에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시 한번 우리 20기 김원태 회장님을 비롯한 이 자리에 한 모든 20기 동기들을 이렇게 깊이 마음속에 고마움을 간직하고 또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함께해 주신 우리 중앙회 임원 그리고 모든 분들께 오늘 행사가 여러분들 가슴속 깊이 ROTC의 자존심, ROTC의 긍지를 높이는 그러한 시간이 되길 기대하고 앞으로 더욱더 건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공로패 회장님 11대 중앙회장 건립위원장 차인태 5기 귀하께서는 평소 대한민국 ROTC 발전을 위해 남다른 애정과 성원을 보내주심에 감사를 드리며 특히 ROTC 영혼기념비 건립위원장으로서 ROTC 미래 발전에 크게 기여하심에 24만 동문의 마음을 담아 입회를 드립니다.
회장님 아니면 이거 못했을 거예요.
2023년 11월 6일 대한민국 ROTC 중앙회 회장 한진우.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감사패 주식회사 엑스포 디자인 블렌딩 대표이사 미디어 사업특보 21기 정석원. 귀하께서는 평소 ROTC 발전과 영웅기 기념비 건립 미디어 사업특보로서 기념공원 구성과 제작물 지원에 크게 기여했기 때문에 입회를 드립니다. 2023년 11월 6일 대한민국 ROTC 중앙회장 한진우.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10개월 동안 많은 노력하셨고요. 군 학생 군사학교장 소장 권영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받아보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중앙회 한진우 회장님, 또 노행식 차기 회장님, 그리고 차인태 전임 중앙회 회장님, 그리고 육군 학생군사학교 권영현 조장님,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하신 ROTC 동문 후배님들과 일기 동기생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저는 ROTC 일기 지금 속에 있었습니다만은 총동기회장 최경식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ROTC 중앙회가 우리 일기 동기회를 ROTC 영웅으로 선정하고 기념비를 제막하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일기 회장으로서 대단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만은 한편 우리가 과연 이런 대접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느냐 하는 걸 생각할 때 ROTC 중앙회의 과분한 평가에 대하여 감사에 앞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만들어진 영웅동산 또 영웅기념비가 앞으로 학군 장교의 꿈을 키워가는 후배들에게 적게나마 밝은 희망과 ROTC로서의 소속감 증대에 기여하길 바라면서 기념비 제작의 의미와 상징성을 높이 평가합니다. 대한민국 ROTC는 62년의 시간이 흘러 현재 약 24만 명의 장교를 배출하였습니다. 휴전선 155마일을 책임지는 창끝 소대장의 80%가 ROTC입니다. ROTC의 명성과 전통을 훌륭하게 이어준 후배님들께 이 자리를 빌려서 감사를 드리며 앞으로도 국가의 모든 분야에서 선봉장으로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 노력해 주실 걸 당부드립니다. 오늘 아름다운 고장 괴산, 특히 자랑스러운 청년 장교들의 요람인 육군 학생군사학교에서 일기 동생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되새기며 깊은 감동을 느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영광된 자리를 마련해 주신 한진우 중앙회장님과 특히 20기 우리 후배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평생을 ROTC 맏형으로 살아온 우리 일기생들은 이제 80 중반에 이른 고령으로 인생의 황혼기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러나 남은 인생 국가 발전을 위해 미력이나마 노력할 것을 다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2023년 11월 6일 대한민국 ROTC 제1기 동기회장 최경식. 감사합니다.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없을 만큼 감사하고 감격스러운 순간입니다. 우리 육군의 간성, 호국 간성을 교육하는 학생중앙군사학교에 우리 자랑스러운 일기 선배님들을 이처럼 대한민국 제1회 ROTC 영웅으로 기념비 아주 honorable한 memorial wall로 저희들이 만들었습니다. 두고두고 역사를 이어가는 멋진 학생중앙군사학교가 되길 바랍니다. 도와주신 우리 권영현 학교장님, 우리 권장군님 특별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많은 장병 여러분들이 또 도움을 주셨고요. 또 한진우 회장 애 많이 썼습니다. 자랑스러운 우리 ROTC 동문 여러분, 삼부일존의 정신을 갖고 우리의 자랑스러운 조국 대한민국을 지키는 우리 ROTC의 영원한 정신과 전통이 이 멋진 기념비 제막을 통해서 더욱 현양되고 더욱 널리 퍼지는 하나의 계기가 되기를 충심으로 바람하지 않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새벽부터 이렇게 동참해 주신 자랑스러운 일기 선배님 여러분에게 제가 큰 절 드리는 걸로 말씀을 매듭 짓겠습니다. 선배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쪽에 잘 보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최경식 회장이 앞으로.
발 빨리 못 들어갑니다.
정말로 참 뭐라고 말씀드리겠어요.
다 못 나와.
ROTC 영웅기념비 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예, 앞에서 박수 한번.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앞으로 가십시오.
예.
앞으로 가십시오. 앞으로 가세요.
아니,
조금 앉으십시오.
아이고, 아이고.
흙이 싫어.
자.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김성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안 나오는데 여기 안 나오는데.
예, 자리에 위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20기 동기에 내려오시고 20기 동기에 준비됐습니다. 한 회장님 그쪽에서 자리 잡아주시고요. 바로 20기 동기에 끝나면 바로 이내 단장님, 우리 김인지 차기회장님. 하나, 둘, 셋.
저 올라서서 한번 찍어줘라.
올라가서 한번 찍고요.
옆에서 좀 잡아주고 가.
자꾸 위험하다고.
최고.
예, 예.
20기 최고.
20기 최고. 최고.
저 쭉 벌리세요.
차인태 회장님.
저 차인태 회장님. 아니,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니.
오, 딱.
자, 좌우측에 벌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왼쪽에 좀 해주십시오, 선배님.
예, 예.
자, 하나, 둘,
얼굴은 앞에 보세요.
셋!
박수 한 번.
네, 감사합니다. 예.
여기 보시고.
여기 보십시오, 여기 보십시오. 예.
야, 저기 보고 박수.
예, 그 자리에서.
저 선배님 저쪽 보고 박수.
진행합니다. 네, 예.
박수 한 번 치시고.
여기, 앞에 봐.
앞에 보시면서 회장님, 백양식 회장님 박수.
앞에 보라고. 박수. 예. 박수, 박수.
자, 박수!
파이팅 한번 해. 파이팅! 일기 선배님들 최고!
최고! 일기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우리는 젊은 사관 저 하늘 푸른 항공을 나르는 솔개 세월아 화랑도 빛나는 전통을 굳게 받아 새나라 전설의
종이 트는 새벽녘에
고향을 보고
모르겠네.
내면 많이 새로워.
들이 총을 메고 나서는 아침 눈 들어 눈을 들어 앞을 보면서 물도 맑고 산도 고운 이 강산 위에 서강을 비추고자 맹구리 땅을 피며 구름을 보고 일어서는 열려진 앞길 조목을 구름보고 예뻐지고서 산 위에
바로.